자, 낚시를 하러. <laughs> 아니, 자꾸 낚시 컨텐츠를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자, 일단 밑밥을 밑밥을 전방위적으로 요렇게. 깔매기 깔매기만 봐도 <laughs> 본 깔매기만 봐도 본전 찾는 영상.
야, 야, 굶었다.
요새 유람선이 통 안 나가더만은 아들이 새우깡을 많이 못 먹네.
어, 까먹고 간 거 같다.
이 값을 미끼를 어떻게 끼는가 하면, 어이구 들어간다. 그렇지. 오, 뒤로 나오면서 들어라, 희야. <laughs>
나이스.
고기가 잘다.
큰 거 아니야 이거는.
어?
잘다.
응.
손 떨리는 거 봐.
와. <laughs> 품질은 내가 계속 해줄게.
음, 대가리.
푹 차고 들어갈 때까지 놔놔라 그냥.
카메라 되게
쑥 물고 들어갈 거다.
좀 안 무섭다.
밑에서 고기가 번득번득 하는 게 보인다. 됐다. 그렇지. 오, 그렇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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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서 얼마나 빨리 닦는가 보자. 아우, 재수없어.
누가 재수 없어.
<laughs>
실력이 있는, 있는, 있어서 그러는데. 이 너하고 나하고 그 보이지 않는 차이란 말이야. 아빠 장갑 한 개 줘봐라.
예.
아, 됐다. 풀러줬다.
오늘 여기 정신.
담아라, 이거. 장갑 끼고 와서. 자, 요렇게 끼워가지고, 대가리 떼삐고, 이 바늘이 찔리게끔, 요렇게.
응. 응. 오케이, 갑니다. 아버지, 제가 백만원 잡아드릴게요. 아버지 방송을 아버지 방송을 위해서.
백 마리까지 필요 없다.
스무 마리.
자, 미끼 끼는 법. 꼬리 떼삐고, 그 추장선 떼삐어. 몸속을 넣어가지고 대가리 떼삐고, 요 바늘이 찔리게끔. 자, 요렇게 끝.
아, 말 많네 진짜.
자, 멀리 할 필요도 없다. 그냥 요렇게 딱 올리고. 뒷줄 견제가 텐션이 돼 있으면 고기가 이물감이 있으면 뱉어낸단 말이야. 그래 뒷줄이 가면 안 돼. 무슨 말인가 알겠나?
와, 씨.
자, 요렇게. 그, 그러니까 주도 그걸 못하노. 자,
와, 씨, 거기 신인데. 피가 요즘 안 나와.
뭐 자꾸 그러노?
몰라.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자, 그렇게 해갖고 멀리 갈 필요도 없다고 살라. 뒷줄이 팽팽하면 안 돼. 이물감이 느껴져서 뱉어낸다고. 뒷줄이 여유가 있어야 된다고. 근데 쑥 들어가면 이제 살짝 챔질하면 되지.
어머니 이게 접니다. 야, 카, 카메라 대기, 카메라 대기.
자, 들어갔다 이가. 그럼 쑥 챔질. 그러면 끝이다 이가. 이게 무슨 어렵나? 청어 낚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쉽다.
현우가 뭐 <laughs>
날 찍고 있나? 나를 찍고 찍어야지. 봐라, 삼 연타 동안에 한 번도 실수 안 했지? 어?
이거 장애가. 아, 고기
자, 한 번도 실수 안 했잖아. 세 마리 낚는 동안에. 자, 당신 해라.
아, 고기 개 같은 거 열받네 이거.
니 지금 영상 다 못 찍었지?
찍었다.
세 마리 낚는 동안 나 실수 한 번이라도 하더나.
다 찍었, 안 했다. 안 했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하라고. 나를 나가시키는 대로 따라서 하라고. 아이, 답답해 죽겠다, 진짜. 자, 낚시 잡고. 가지고 멀리 놀, 멀리 놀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앞에 다 알라. 뒷줄이 팽팽하면 이물감 있어서 더해낸다니까.
어, 고기 박살이 그냥.
자, 이러면 걸린다, 이거. 이, 이게 뭐 어렵나? 자, 이게 어렵냐고. 자, 해라.
카메라 대기.
사, <laughs> 영상이 산으로 간다. 그렇지, 그렇지. 낚싯대 끝을 잡아. 낚싯대 끝을. 현우가 낚싯대 끝을 잡으라고.
모르겠고.
낚싯대를 삼십 센티미터는 뒤에 난간을 못 잖아.
카메라 대기.
그 정도 이 값에서도 문다. 아, 바람이 좀 분다, 야. 그렇지. 잘 낚는다, 이제. 조심히 좀 깊게 돼까지. 자, 마지막. 아유, 춥다. 바람 부니까 진짜 고기가 안, 안 오네. 밑으로 다 가라앉아 버렸네. 자, 마지막 한 마리만 딱 낚고.
오늘 여기서 심하이.
응. 마지막 한 마리만 낚고. 입질을 시원하게 안 한다. 봐봐. 입질 시원하게 쭉 안 가져가.
어. 어.
놀아주나. 죽었다.
아이고, 씨.
아유, 완전 한 번 놓쳤다.
진짜 오니까 입질을.
겨우 왔는데.
뭐하는 짓이고, 이게. 마지막 되니까 조급해지네. <laughs>
<laughs>
내가 아까 우리 뭐라 할게 아니었다, 아까. 못한다고 얼마나 못하더노.
고기는 많은데.
어이구, 아이고, 아, 아, 조급증이 난다, 조급증이 난다.
아유. <laughs> 내, 내 핸드폰 좀 줘라.
아씨, 늦었다.
낚아가는데 방금.
아유, 왜 이리 못하노?
안 무네.
아이, 바보야.
누나 새우 입각 한 마리만 더 줘봐라.
아유, 씨.
새우 이거, 새우 이거.
혼자 입각 한 마리 줘봐라.
아유, 바보야, 바보. 그것도 못하고.
낚아서 이제 올리고 있는데 갑자기 갈매기가 묻어간디.
자,
와, 춥다, 춥.
그리 옷을 얇게 입고 와가지고.
손이 시려, 손이, 손이 시렵다. 땅은 뭐래, 손이 시렵다.
나도
손발이 시린다, 손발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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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양말 묶었거든, 오늘.
어제는 털실 시대에서.
그래서 상관없는데.
자, 밥 찍어라, 빨리. 당신은 한 마리 낚았다 집에 들어가지 마라.
찍힌다. 어, 마지막. 아씨.
와, 이건 진짜 아니다.
아, 뭐하러 못하노?
방금 진짜 아니다, 방금은.
몰라, 몰라.
세리 구박해야지.
귀엽네.
아!
아, 진짜, 와. 와.
하늘이 버리는 건가요? <laughs>
와.
한 마리 딱 낚으면 깎인데.
한 말 안 낚이나?
한 마리 이래 안 낚이노. 아, 저 빨리 가고 싶다. 빨리 한 마리 물어.
방, 방 아이가 방 그거.
들어갔겠네. 막 나.
아, 씨.
아, 네.
와, 많이 뜬다.
와.
큰가 이가.
아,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아.
한 마리만 낚고 가라니까, 안 무네.
왜 이러는데?
당신 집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다, 아니다.
<laughs>
일부러 하는 거 아니다, 이상해. 마지막 한 마리 딱 낚고 가려니까 챔질이 안 되네. 어디 있어, 이 새끼. 이리 와.
와.
나이스, 끝.
자, 아빠 찍어라.
예.
자, 아이고, 이거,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자, 요렇게. <laughs> 됐지?
응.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스톱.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다섯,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 딱 서른 마리. 낚시 준비하는 시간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쓴 것 같은데, 어, 딱 서른 마리 낚았네요. 정어리도 약간 이렇게 표면에 점액질이 있네요. 고등어하고는 약간 또 좀 다르네.
약간 청어는 살이 희끄무리하게 그렇죠. 요거는 살이 좀 색- 육색이 진합니다. 피가 빠지고 안 빠지고 그런 차이가 아니에요. 어. 고기가 요게 맛이 없고 정어리가 맛있을 것 같네요. 자, 요렇게 어, 대충 손질을 했습니다. 제가 뭐 일 년에 뭐 청어나 정어리를 <laughs> 손질할 일이 몇 번 되겠습니까? 자, 들어가서 어, 손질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정어리 한 마리, 청어 한 마리, 요 두 마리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 두 마리만. 음, 자, 요렇게. 아, 기름이 올랐어. 어, 요렇게. 음, 정어리. 요거는 이제 청어. 청어가 살 색깔이 좀 더 흰, 흰 색깔이 들어가는데, 아니, 알집이 좀 남아있고 그렇더라.
더 기름질 것 같아. 응.
근데 둘 다 괜찮을 것 같아. 요거는 좀 빨갛고, 물론 피가 좀 덜 빠져서 그런 것도 있는데, 도마를 안 버리려고 하니까. 자, 요렇게 해서 두 마리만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니하고 나하고 맛을 한 번씩 딱 보자. 정어리하고 청어하고.
저녁에 생방송 하나요?
혜준아, 뭐 먹어볼래?
정어리부터 하나 먹어봐.
맛있는 걸로 주라. 아니, 맛 없는 거부터 주라.
자, 하나 먹어봐봐. 하나 먹어봤나? 너무 크나? 이 정도는 먹어야 된다. 한 개 먹고, 그거 먹고 그거 먹고 이렇게 맛을 한번 당신 한번 봐봐. 이렇게 잔뼈가 좀 잘려야 되거든.
음, 청어가
잠깐. 자, 여러분, 자, 영상이, 어, 자. 자, 손질하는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자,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정어리, 아, 청어. 요건 정어리인데, 일단은,
필요 없어?
어, 정어리부터. 정어리 요거 하나 와사비 찍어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부드럽지?
음, 살이 억수로 부드럽다. 음, 기름기도 좀 있고, 음, 씹는 식감은 좀 없다.
응.
우리 전어 같은 거 이렇게 해 먹으면 아삭아삭 씹히잖아. 아삭아삭 씹히는 맛은 없네.
그건 청어다. 그 맛은 청어 맛.
이거, 이건, 이거는 그럼 내가 먹은 건 정어리고, 음, 정어는 한번 먹어볼게.
정어리. 맛이 완전 틀린데.
기름지면서 억수로 고소해. 맛은 있어. 근데 씹히는 식감이 억수로 무르다. 안 그렇나? 이건 한번 먹어볼게.
식감이 식감이 틀려.
음, 음, 음.
이게 전어 맛이지.
이거는 식감이 아삭아삭하네. 음,
청어도 맛있지?
음, 기름이 없는데도 이게 훨씬 더 낫네.
응.
음. 희한하네. 나 이게 동글동글해서 이게 더 나을 줄 알았거든.
아니야. 맛은
자, 여러분, 자, 요렇게 해서 꼬리 쪽도 한번 먹어볼게요. 꼬리 쪽도. 음. 살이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좀 물렁물렁합니다. 나쁘게 말하면. 맛은 확실히 기름지고 맛있는데. 음. 어, 살이 씹히는 식감은 정어리가 훨씬 좋네요. 음. 나 손질하면서 오늘 저녁에 정어리 손질해서 먹어야지 이 생각했는데 반대네. 먹어보니까 다르네. 청어가 훨씬 낫네. 음. 청어가 훨씬 낫습니다. 음. 조그마한 접시 한 개 갖고 오면 조금 하나 더.
역시 왜?
어? 요, 요 담아 놓게.
뭐 담아?
자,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는 요거 손질하겠습니다. 손질해 가지고 어, 저녁에 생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어, 전에 도다리 영상하고 똑같습니다. <laughs> 손질하는 영상은 내일, 어, 제가 편집해서 올리기로 하고 오늘 저녁에는 생방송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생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제 내일 이제 올라온 영상을 보시면 될 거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게 뭐야?